아유, 왜 안 치우니? 큰일 났네. 어떡하면 좋니?
치운다.
치운다, 치운다. 치우네.
치운다. 치운다.
자기 누 자기 누우려고 치지. 자기 지가 누우려고. 어.
설마. 설마. 또 누워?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등도 베기고 허리도 아프고 그냥 모든 걸 다 그냥 내려놓고 누워서 쉬고만 싶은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.
어, 결혼식도 얼마 남지 않은 때에 저런다고? 이상하다.
생활 이렇게 처음 보신 거 아니에요? 제대로 보신 건 처음 아니세요?
처음 봐요. 저 정도인 줄은 몰랐는데 고은이가 너무너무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.
어,
어.
많이.
아니 남자친구도 안 만나나? 결혼할 사람하고 남편?
살고 있어요.
음, 살고 있겠지.
살고 있어요.
음, 결혼할 때까지?
행복해야 되는데 지금.
남편하고 뭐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살고 있으면서 또 자기 갈등이 있나?
결, 결혼식 하겠어?
결혼식장 귀찮아서 어떻게 갈까?
아니 뭐 자기도 못 견뎌서 저러겠지.
그치, 뭔가 힘들어 심리가 지금.
어.
음.
진짜 청소는 안 하는구나. 어, 남편인가 보다.
어, 그러네.
나왔어?
응, 왔어?
음. 지금 이게 뭐냐? 정리 좀 하자.
아, 분위기가 안 좋다. 냉랭하네.
남편도 짜증 나겠죠, 저기.
아, 나 씻고 올 테니까 나 이거 좀 입는다.
응.
음.
남편이 좀 무뚝뚝한가 봐.
너무 오자마자 날카롭게 말을 날리는데.
음. 피곤하긴 하겠지만.
나 배고픈데 밥 좀 해줘.
뭐 먹을 건데?
라면 하나 끓여줘, 그냥.
알겠어.
남편도 되게 지쳐 보이지 않아?
네. 다 그냥 포기한 사람처럼 얘기를 하네.
저는 건설업에서 종사하고 있고 어, 보통 출근 시간은 네 시 반에서 퇴근 시간은 여덟 시 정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열여섯 시간을 근무를.
일 양이 많네.
하, 이런 것도 안 치우고 뭐 하는 거야.
집에 들어오면 약간 짜증날 것 같은데.
열여섯 시간 동안 일하고 들어왔는데 저러면 좀 짜증 나지. 어.
남편도 내가 보기엔 불만이 계속 쌓여 있는 것 같아. 그게 바로 드러나잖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들어오자마자.
오빠 밥 먹어.
저게 저녁인가 보다.
저녁도 라면 한 끼.
아유.
이 결혼식 앞둔 부부 맞아요?
김치도 아- 김치도 안 줘? 김치라도 좀 주지.
저렇게 핸드폰 보고 저러고 있나? 결혼한 십 년 이상 된 부부 같아 보이는데?
정말 무관심해 보인다.
와.
원래는 저희가 진지한 대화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대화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